자, 십오 번 가서 보죠. 자, 저렇게 어, 마이너스가 어, 우리가 중삼 때 배웠던 제곱근의 성질을 적용을 했는데 마이너스가 붙어 나왔다는 얘기는 사인 세타가 뭐라는 얘기고요? 음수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양수라는 뜻이죠. 자, 영은 아니라고 했으니까 자, 그럴 때 우리가 저렇게 마이너스를 붙이고 중삼 때 적용을 하죠. 자, 예외에 속하는 경우죠. 자, 이런 경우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럼 사인이 음수가 되고, 자, 요렇다는, 요것에 대한 필요 충분 조건 요렇다는 얘기죠. 아, 그러면 사인이 음수가 되고 코사인이 양수가 되는 동네는 몇 사분면일까요? 그렇죠. 여기가 일 사분면은 all 플러스가 되고 이 사분면은 사인만 플러스, 여기는 탄젠트만 플러스, 얼사, 탄, 코, 코사인만 플러스. 그럼 코사인은 양수가 되는 동네, 그렇죠. 사인은 음수가 되는 동네, 그렇죠. 제사 사분면이죠. 따라서 우리 세타는 사 사분면에 존재되는 거니까 이분의 삼 파이에서부터 이 파이가 되죠. 사 사분면이니까. 자, 그래서 A는 얼마가 되고요? 이분의 삼이 되고 B는 얼마가 되고요? 이가 되니까 A 플러스 B 값은 이분의, 그렇죠, 칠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